어, 일단은 공룡을 가지고 있는 대원미디어, 예, 말씀을
아, 대원미디어. 아, 좀
어.
네.
약한데? 예, 약한데.
네.
예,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어, 대원미디어는 아마 방송을 통해서 지난번에도 한번 좀 말씀을 드렸고 지금까지 한 세 번 정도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예.
한 번은 이제 그 그냥 이 페이지 만화에서 웹툰으로에 대한 성장성을 한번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가 되게 많이 올랐거든요. 진짜 한 열 배인가 올랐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조정을 받았다가 아머드사우루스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좀 말씀을 드렸고, 어, 오늘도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거는 사실, 어, 요즘에 워낙 기업들이 그 관, 주가에 좀 관심이 있는 기업들이나 아니면 사업 주주랑 이제 좀 소통하려고 하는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유튜브를 좀 활용을 많이 하는데, 아머드사우루스 티비라는 채널이 따로 이제 개설이 돼서 거기에서 이제 그 현재 진행 상황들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거기에 이제 김태균, 연예인 김태균 씨를 섭외를 해서 뭐 회사에 찾아가가지고 현재 진행 상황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어 이런 부분들을 이제 뭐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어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고, 실질적으로 검색해 보시면 다 이제 내용들이 있는데, 그 전에는 이게 사실 Winter is Coming이 삼성전자 쪽 반도체 쪽 이슈였었는데, 원래 Winter is Coming은 여기서 한번 있었거든요. 이게 원래 개봉이 그러니까 이 방영이 조금 뭐 가을 정도에 되지 않을까라는 주주들의 기대감이 있었는데, 이 그 트레일러 영상에서 Winter is Coming이라고 하면서 어 겨울에 개봉하는 거 아니야? 시간이 delay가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이제 주가가 좀 횡보를 했는데, 최근에 이제 금요일마다 사실 이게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요즘에 이번에 이제 새로 업데이트 된 거는 에스비에스랑 이제 방영이 확정이 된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피규어 부분들도 이제 이 그 영상을 통해서 볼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피규어도 판매를 하겠다라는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공연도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어.
공연도 이제 그러니까 어린이 뮤지컬 같은 것들 많이 이제 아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가잖아요. 티켓값이 되게 비싸잖아요.
그렇죠.
근데 네, 그것도 이제 진행을 한다라고 어, 일부 좀 이제 코멘트가 좀 나왔고, 거기에 이제 식품이랑도 콜라보를 한다라고 이제 이야기가 좀 나왔고요.
번개맨 유명하죠. 번개맨. 네. 음.
그 다음에 또 의류까지 같이 한다라는
네.
의류까지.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컨텐츠만 한번 이제 제대로 되면 전방위적으로 이제 아이들이 부모님의 흔히 말하는 등골 브레이커가 될 수 있는 컨텐츠가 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거든요. 제가 이 동영상을 주식에 관심 있는 친구한테 보내줬더니 자기 아이가 블랙야크에서 그 신비 아파트 가방이 십오만 원인가 하는데 그거를 안 사줄 수가 없다라고 하는데, 지금 블랙야크 쪽이랑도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뭐 이 영상을 통해서 사측에서 이제 뭐 제작한 영상이니까 밝히고 있다 보니까
아우, 사줘야죠.
음.
저는 요 컨텐츠가 좀 성공이 되면 뭐 공연, 식품, 그 다음에 어 이제 음악 같은 거 주제가도 아마 대형 기획사랑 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여기서 다 밝히고 있고요. 그래서 요 동영상만 좀 보셔더라도, 그러니까 영상을 사측에서 이제 업데이트한 영상을 보시더라도 주식에 대한 관심은 좀 충분히 좀 가져볼 만하지 않을까. 그리고 최근에 증권사에서도 한번 커버 리포트가 좀 나와서 저는 전고점은 한번 충분히 좀 돌파할 수 있을 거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